21번 문제 봅시다. 이게 수능 문제인데 미적분 문제예요. 미적분 문제인데 이 미적분 문제가 조금 중요한 개념들을 많이 담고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그림과 같이 길이가 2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한대요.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습니다. 후 AB 위의 점 P와 AB의 점 C가 대해서 세타일 때 2세타이다. 이거 이미 그려져 있고 이거는 2분의 파이래. 그러니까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라는 소리지. 이 D에 대해서 만나는 점을 E라고 하는데 S세타. 그러니까 우린 결국 이 색칠되어 있는 넓이를 구해가지고 limit 세타를 0으로 보내주는 이거예요. 자, 이 세타가 여기라고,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2세타인데 이거 바로 보이는 게 이 선분과 이 선분이 뭐야? 평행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뭐야 돼? 2세타가 돼야 돼. 자, 그리고 우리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기 위해서는 결국 어떤 각의 크기 하나랑 이 두 변의 길이를 구해줘야 되는 게 목표인데, 그러니까 우리는 이 길이를 구해주기 위해서 자, 이 각의 크기를 일단 싹 다 적어줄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럼 여기가 2세타, 여기가 세타면은 이거 외각의 크기는 3세타로 일정하지. 3세타. 여기는 뭐가 돼? 2분의 파이 마이너스 3세타. 그러니까 이 세 각의 크기가 전체가 파이가 나와야 되니까 2분의 파이 마이너스 3세타가 되겠지, 그지? 자, 그리고 나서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 각의 크기가 나와 있어요. 이 각과 이 각과 이 각의 합이, 지금 이 각의 합이 전체 파이가 나와야 되니까 얘네들의 각의 합은 2분의 파이 플러스 2세타가 되는 거야. 그럼 우리 이 삼각형에서 일단 요 끼인 각의 크기는 알아냈어. 2분의 파이 플러스 2세타. 그리고 이제 나머지 ED의 길이와 우린 얘의 길이와 우린 얘의 길이만 알아내면은 우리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S세타를 구할 수 있다는 소리잖아. 자, 그럼 우린 여기에서 이것들 한번 볼게요. 자, 우린 이런 거 보자마자 봐봐 얘들아, 이 괜히 이 원을 준 게 아니라고. 원의 중심을 일단 잡아줍시다. 원의 중심을 잡아주고 얘를 이걸 그대로 이렇게 쫙 이어주면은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면 자, 여기도 어떻게 되겠어? 요거 세타지. 왜? 여기 반지름의 길이로 서로 같잖아, 그지? 그럼 나머지 이 각의 크기도 뭐가 되겠어? 세타가 되겠지. 자, 그럼 우리 여기 이 각의 크기는 뭐가 됩니까? 자, 여기 요 각의 크기가 2세타가 되니까 요 각의 크기는 파이 마이너스 2세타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자, 여기의 길이가 1이지. 자, 세타일 때 1이고, 자, 그럼 여기도 1이란 말이야. 여기도 1이란 말이야. 그지? 파이 마이너스 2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세타분의, 자, 사인 세타분의 이 대변의 길이는 우리 사인 파이 마이너스 2세타분의 우리가 모르겠는 AP의 길이 라고 둬도 상관없죠. 자, 사인 2분의 파이, 사인 파이 마이너스 2세타는 사인 2세타랑 같으니까. 자, 그럼 우린 얘네들 이쪽으로 올려주면 우리는 AP의 길이는 뭐가 돼? 사인 세타분의 사인 2세타가 되는 거야. 자, 근데 우리는 어차피 얘네들을 결국 limit 세타를 0으로 보내주겠지. 우리 왜 문제에서 물어본 게 limit 세타를 0으로 보내줄 때니까. 자, 그러면 이 limit 세타를 0으로 보내주면 우리 이거 어차피 계산 나중에 해주면은 limit 세타로 0으로 보내줄 때 생각하면은 이거 세타분의 2세타로 계산하면 되니까 이건 그냥 2예요. 그러니까 AP의 전체 길이가 뭐가 나온다고? 2가 나온다고. 여기저까지 길이가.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 한번 봅시다. 자, 같은 형식으로 자, 여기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게. 여기의 길이는 뭐가 돼? 여기의 각의 크기는 파이 마이너스 3세타지. 사인 법칙에 의해서 우리는 봐봐. 여기의 길이가 1이라는 걸 알아. 그리고 여기의 길이가 1이라는 걸 알아. 그러니까 사인 파이 마이너스 3세타분의 1이, 자, 그럼 우린 여기의 길이 구해보면 요거는 여기가 세타잖아, 얘들아. 여기가 세타잖아. 자, 사인 세타분의 우리가 구하고 싶은 여기가 뭐 중심 M이라고 하면은, 중심 O라고 하면은, 자, OC의 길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우리는 OC의 길이는 결국 사인 3세타분의 뭐가 되는 거야? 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이거 어차피 limit 세타를 0으로 보내줬다고 생각하면, 어차피 0으로 보내주는 거를 우리 구할 거니까 0으로 보내준 걸 구할 생각하면은 우리 이 OC의 길이는 우리 뭐라 생각해도 상관없다? 3분의 1이라 생각해도 상관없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우리는 OC의 길이가 limit 세타를 0으로 보내주면 3분의 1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우린 여기서 AC의 길이 전체 길이가 나왔지. 전체 길이가 뭐가 돼? 여기 전체 길이가 3분의 4. 우리는 AC 길이. 자, 그럼 우린 요거, 자, 다른 색깔로 이 삼각형을 한번 주목해 볼게요. 자, 우린 이 삼각형. 자, ADC 이 삼각형 한번 볼게. 우린 이 삼각형에서 자, 여기는 몇 세타니? 여기는 3세타 아니냐? 여기 3세타잖아. 자, 여기 길이가 3분의 4야. 그럼 요건 뭐가 돼? 3분의 4 코사인 몇 세타? 코사인 3세타. 자, 그러면은 여기의 길이, 요거는 2세타지 여기가. 자, 우린 다른 색깔로 이 삼각형을 표시해주면 이 삼각형에서는 여기가 2세타잖아. 여기가 2세타잖아, 얘들아. 여기가 2세타잖아. 2세타. 그럼 여기는 뭐가 돼? 여기 길이. 우린 이변의 길이 알아야 되잖아. 자, 이변의 길이는 뭐가 돼? 3분의 4 코사인 3세타에 몇 세타가 곱한 거? 탄젠트 2세타가 곱해진 거야.
그러니까 우린 여기는 3분의 4 코사인 3세타에 3분의 4 탄젠트 2세타야. 근데 선생님 수업 들어서 아는 애들은 있겠지만 어차피 LimΘ 세타를 어디로 보낼 거라고? 0으로 보낼 거라고? 그럼 얘는 어차피 1로 갈 거고 코사인 0이니까 얘는 어차피 탄젠트 2세타는 그냥 2세타랑 기능이 같지 얘들아. 기능이 같기 때문에 얘네들의 길이는 뭐라 적어도 상관없다. 3분의 4 2세타. 그러니까 3분의 8세타로 적어도 상관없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우리 이제 하나 남았어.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만 구해주면 된다는 소리야. 자, 우리는 여기서 검은색으로 할까? 우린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만 구해주면 이제 S세타를 구할 수가 있다고. 자, 그럼 우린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여기 전체 길이가 2라는 건 이미 우리는 알고 있어. 여기서 여기까지 전체 길이가 2라는 건 우리는 알고 있어. 자, 길이를 구해준다고 생각하면 이 AE의 길이는 자, 코사인 요거 2세타잖아. 2세타. 자, 코사인 2세타는 자, 우리는 AE분의 AE의 길이 분의 자, 3분의 4 코사인 3세타지. 자, 그럼 우린 얘는 AE의 길이는 뭐가 돼? AE의 길이는 결국 3분의 4 코사인 3세타를 뭘로 나눠준 거? 코사인 세타 2세타분의 1로 나눠준 거. 우리는 어차피 얘네들 봐봐. 우리는 어차피 LimΘ 세타를 어디로 보내줄 거야? 0으로 보내줄 거야. 얘들 전부 다 LimΘ 세타를 0으로 보내줄 거야. 그럼 우린 AE의 길이는 LimΘ 세타를 0으로 보내줬을 때 얘네들은 뭐가 나올 거야? 3분의 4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린 AE의 길이가 뭐가 된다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3분의 4가 된다고. 자, 그럼 우린 전체 길이가 2였으니까 2에서 3분의 4 빼면은 여기의 길이가 뭐가 돼요? 3분의 2로 세타를 0을 보냈을 때 근사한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우린 여기서 자, 이 S세타라는 거는 자, 한 변의 길이 3분의 4 사인 3분의 그러니까 8세타 3분의 8세타 한 변의 길이 그리고 나머지 한 변의 길이 3분의 2 그 다음에 곱하기 자, 끼인각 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2세타에 2분의 1을 해준 게 얘네들 삼각형의 넓이지. 그러니까 뭐 삼각형 하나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A, B, 여기 세타면은 우리는 우리 이 길이 이 넓이 어떻게 구했어? S는 2분의 1 AB 사인 세타였잖아. 이걸 그대로 이용해가지고 얘네들을 풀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얘네들 싹 다 정리해주면 2분의 파이 플러스 2세타는 얘는 뭐가 돼요? 코사인 2세타가 되는 거야. 자, 코사인 2세타가 되는데 자 봐봐. 우리는 어차피 LimΘ 세타를 어디로 보내줄 거라고? 세타를 0으로 보내줄 거야. 그럼 얘는 어차피 어디로 가? 코사인 0으로 가니까 얘는 1으로 가. 얘네들을 다시 말해서 S세타라는 거는 LimΘ 세타가 0으로 갈 때 얘네들은 3분의 이거 이렇게 약분 약분 9분의 8세타가 된다고 생각하면 돼. 얘네들을 뭘로 나눠주래? 세타로 나눠주래. 그럼 이거를 세타로 이렇게 나눠주면은 얘들 세타로 이렇게 나눠주면 얘들 답은 뭐가 나온다? 9분의 8이 나오는 겁니다. 자, 세타를 근사시켜서 하면 이렇게 약간 수식이 간단해집니다. 근데 이 세타를 근사시키는 거를 모르는 학생들이 많지. 그래서 답이 몇 번이 된다? 4번 9분의 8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세타 근사시키는 거 연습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사인 세타는 자, LimΘ 세타를 0으로 보낼 때만 성립합니다. LimΘ 세타를 0으로 보내면 얘네들은 어디로 간다? 사인 세타는 세타랑 기능이 같아집니다. 코사인 세타는 1로 보낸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떤 식을 계산을 해서 0이 나올 때는 함부로 1로 보내지 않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줘야 되는 건 얘네들을 기억 안 해도 돼. 자, 탄젠트 세타도 뭘로 취급한다? 세타로 취급한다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